지금 여행 둘째 날, 우리 지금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브런치 식당 이름은?
브렌다 소푸드입니다.
네, 브렌다 소울푸드. 브렌다 소울푸드 맞죠? 브렌다 French Soul Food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멋있어요, 여기. 저기 거울 저쪽이 진짜 멋있어요. 뭐 기다리진 않네요, 그래도.
아침 주중 때 아침 일찍 와서 그렇죠.
네, 원래는 엄청 기다린다는데 주중 아침이라서 안 기다려도 되고. 이게 뭐라고요, 이름이?
Beignet.
엥? 뭐지 이게? 이거 치킨 베네딕트하고 무슨 pork 어쩌고저쩌고인데 맛있게 생겼네요. 여기를 잘 찍어주세요. 우와! 우와!
조심해.
우와! 대박이에요.
음식만 보면은 엄청 happy해지는 우리 와이프 아똥씨. 음식에 완전 집중을 해서.
빵이 뭔가 특이해요. 막 으스러워. 그냥 빵이 아니에요.
Egg McMuffin이죠. Egg muffin.
어떻게 먹어야 되나요, 이거를?
그냥 집어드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튀기네요. 우리 77이 여기 77이 맨날 77 맞은 우리 와이프 어떡해요.
진짜 맛있어.
걸어도 참 괜찮을 텐데 오늘은.
그러게요. 멋있다! 오, 멋있다.
날씨가 너무 좋고요. 엄청 예뻐요.
봐봐요. 골든게이트 브릿지예요. 저기 유명한.
우리 사진 찍자 이제. 오! 지금 제대로 된 viewpoint를 가고 있는데 완전 낭떠러지예요. 무서워 죽겠어요. 오, 나 이런 거 정말 싫어해요. 안전장치 없는. 맞아. 이 view가 바로 그 유명한 view죠.
여기다가 걸고 여기.
네, 일단 찍고요. 저 잠시만요.
제가 말했더니 좀 멀리 저기 가야 된다는 데 있었잖아요.
네.
거기 좀 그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살짝.
오, nice. <clears throat> 오, 맛있는 냄새 엄청나네. 배가 부른데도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높은 언덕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필버트 스트리트하고 어디랑 어디 사이라고 했는데 까먹었네요. 여기
레븐워스랑 하이드예요.
네. 여기가 더 여기를 말하는. 맞나 보다.
오,
여기인가 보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제일 샌프란시스코에서 경사진. 우와. 보여. 너무 무서워. 여기. 와. 아, 진짜 무서워. 경사가 대박이에요. 오.
내려갑니다.
무서워. 경사도에 엄청납니다. 오. 이게 영상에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엄청난데. 와! 오, 대박이다. 여기였어요. 위에서 이렇게 찍어보면은 제대로 왔네요. 뭐야?
엄청 높아. 진짜 딱 요 몇 개예요? 5개 집? 6개 집. 7개야? 아니, 저 딱 똑같이 비슷한 거 6개 같아. 이거 외에는 볼 게 없어요. 여기 그냥 공원이고요. 여기는 Japanese 일본 타운의 무슨 몰인데 완전 여기 일본이에요.
오른쪽에 테판야키 있잖아요. 테판야키.
어쩌다 일본 타운에 와서 스시를 먹게 됐습니다. 먹어보세요. <laughs> 어때요?
아주
마차마차 하나요?
아주 이 시간에 그 푸른 밭에서 수영하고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지금. <laughs>
<laughs> 푸른 밭에서 어떻게 수영을 하죠?
먹어봐, 조용히 하고 먹어. 맞죠? 푸른 밭에서 수영 치는 것 같죠?
여기 되게 예쁘다, 동네가. 집들이 되게 이뻐요, 여기. 와, 여기 좀 잘 사는 동네인가?
You're in the heart of it.
<laughs> 핫도그 집인가요?
Uh-huh. 프리미엄 핫도그.
아.
Philly cheesesteak buns.
이야.
This is like straight up LA style right here.
와.
Bratwurst, sauerkraut.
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
Well, I mean, you guys can take a bite. I'm gonna eat the rest. You want to go to LA next?